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잠이 들고파 매일 주님과. 매일 그대와 오늘 살펴볼 말씀은 1월 17일 월요일 큐티인 말씀 중에서 창세기 7장 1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아멘. 오늘은 세상이 원하는 내가 아닌 주님이 원하는 나라는 제목으로 말씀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제 이제 주일 말씀에 이어서 계속해서 이 노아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가 이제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7장 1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이 노아 안에서 의로움을 발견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의로움을 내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 어떠한 수식어가 붙냐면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다. 즉, 이 시대 속에서 노아가 보여졌던 모습, 그것을 주님은 주목하셨다라는 거죠. 다시 무슨 말입니까? 세상 안에서 노아 같은 모습을 찾기가 힘들었다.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그 사람들의 구별이 없는데 노아는 믿는 사람으로서 분명하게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다라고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노아를 표현할 때 이제 어제 주일 말씀에도 들었지만 노아가 당대 완전한 자, 당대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 시대 속에서 완전했다. 어떻게 완전했냐? 그 뒤에 동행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무슨 말입니까? 주님과 보조를 맞추어 갔다는 거죠. 세상의 흐름과 보조를 맞추는 사람이 있고 주님과 보조를 맞추는 사람이 있는데 노아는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의 흐름, 주님의 흐름을 따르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보면은 그 시대의 특징이 있어요. 그 시대의 흐름, 트렌드, 유행. 그리고 그 시대가 우리에게 이렇게 살으라고 시대도 우리에게 요구를 해요. 시대가 원하는 시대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노아는 시대가 원하는 삶을 산 게 아니라 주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냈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오늘 주님이 노아를 평가할 때 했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청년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지금 이 시대 속에서 시대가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삶이 있어요. 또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 직장, 학교에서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과 형태가 있어요. 그리고 주님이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일치될 때도 있고 충돌될 때도 있어요. 대부분은 많은 경우에 시대가 원하는 삶과 주님이 원하는 삶이 일치하지가 않고 충돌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노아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저도 주변에 이 시대적인 또 사회적인 흐름이 저한테 요구하는 삶의 모습이 있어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주님이 저한테 요구하는 삶의 모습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충돌되어질 때 저는 주님이 원하시는 삶의 모습을 선택하기를 원합니다. 공동체에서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설교자로서 성도들이 원하는 삶의 방향이 있어요. 그런데 때로는 성도들이 원하는 삶, 성도들이 요구하는 목회자의 모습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회자의 모습이 일치할 때도 있으나 다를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모습대로, 목회자의 모습대로 살아가는 거죠. 그게 바로 노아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부모님이 원하는 여러분의 삶의 방향이 있을 거고요. 그러나 주님이 원하시는 삶의 방향이 있고요. 여러분이 속한 사회에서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모습이 있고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있어요. 세상이 원하는 나, 주님이 원하는 나. 여러분, 주님이 원하시는 나의 모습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주님은요, 또 한 가지 주님은 의로움을 보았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노아는 여호와의 눈에서 은혜를 받다. 사실 이 본다라는 게 참 특이한데요.
그냥 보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냥 보는 게 아니라요. 내 안에 있는 걸 내가 보는 거예요. 사실 나한테 보인다라는 건 그것이 내 안에 있을 때 보이는 거지 내 안에 없을 때는 사실 잘 안 보여요. 물리적으로 시각적으로 보는 것 말고요. 무언가를 본다라는 건 그것을 찾았다라는 건데 그것들을 찾아낸다라는 건 결국에 내 안에 그게 있다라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게 내 눈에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를 매력적으로 볼 때 어떤 게 매력으로 보인다라면 그냥 그게 매력으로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게 나와 끌리는 거잖아요. 어떻게 끌릴까요? 내 안에 그게 있으니까 그게 내 안에 있는 것과 그게 끌리는 거예요. 제가 이제 교회에서 이제 사역을 하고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어떤 사람이 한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이고 의심을 갖는 경우가 있어요. 아, 저럴 거다. 저래서 저렇게 행동하는 거다. 라고 그것이 보이는 이유가 뭘까요? 그 안에 본인 내면에도 그런 욕심이 있기 때문에 보이는 걸 수도 있어요. 불신, 교회에 대한 불신, 때로는 목회자에 대한 불신, 하나님에 대한 불신, 아니면 어떤 세상에 대한 불신, 그것들이 보여지는 이유는 어찌 보면 보이는 것을 통해서 내면에 있는 나를 볼 수 있는, 그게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보이는 걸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눈이 밝아질 거다. 선악과를 먹을 때 눈이 밝아진다. 이 이야기도 선악과를 먹어서 내 안에 죄가 들어오니까 밝아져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순수한 게 아니라 그때서부터 내가 뭔가 알기 시작한다. 알기 시작한다는 건 내 안에 있는 죄가 그것들을 보게 하는 걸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 주님은 의로움을 봤다. 의로움을 찾았다. 왜 그랬을까요? 주님 안에는 의로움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때 주님을 더욱더 보게 되고 의로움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의로운 말씀이 딱딱 맞아떨어져서 들리고 보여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제 주님은 성공이 그 안에 없고 주님은 욕심이 없기 때문에 세상적으로 성공 있는 사람들이 보이지 않아요. 의로운 사람들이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눈에 띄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안에 거룩한 의로움과 은혜에 대한 갈망, 주님에 대한 사랑이 있을 때 주님의 눈에 보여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은 뭐가 보이세요?
여러분들은 무엇이 그렇게 끌립니까? 그것은 여러분들 안에 있는 것들이 보여지고 끌리는 걸 수도 있어요. 무언가 보인다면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의 내면 또한 발견해낼 수 있는 여러분들 영적인 눈이 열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들을 잘 지켜 행했고요. 정말 말씀하신 대로 이 동물들을 다 짝지어서 방주에 태웠고 그 방주의 문은 닫혔습니다. 그리고 그 방주에 탄 노아와 함께한 그 자들이 주님 안에서 생명을 얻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방주, 은혜의 방주 안에 여러분들 다 들어가셔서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귀하고 복된 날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분명히 여러분들 오늘 세상이 요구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게 주님이 요구하는 삶과 충돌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원하는 내가 아닌 주님이 원하는 나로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눈에 띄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노아는 그 시대 속에서 당대에 하나님의 눈에 띄는 사람이었습니다. 시대가 원하는 삶을 살지 않았고 주님이 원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주님, 오늘 내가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살아낼 수 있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